잠시 묻어뒀겠지.
자, 어제 방송됐던, 어제가 7월 11일 화요일 밤에 방송됐던 MBN의 불타는 트롯맨의 후속 예능이죠. 불타는 장미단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요. 같은 시간대에 TV조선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도 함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어제 불타는장미단 같은 경우는요, 이 전유진이 출격을 하지 않았습니까? 시청률 제조기인 전유진이 출격함에 따라서 전유진 효과를 톡톡히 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시청률이 올랐어요. 반면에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는 시청률이 뚝 떨어졌습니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에서 전유진은 손태진하고 노래 대결을 펼쳤고요. 그리고 합동 무대도 꾸미지 않았습니까? 캐세라세라라고 하는 합동 무대도 꾸몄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녹하고 김다현의 합동 무대도 있었고요. 듀엣 무대도 있었고, 소다수의 무대도 있었고요. 젊음의 노트, 그리고 에녹하고 김다현 같은 경우는 그댄 봄비를 무척 좋아하나요 라고 하는 무대를 꾸몄고요. 황승아는 단장의 미아리 고개를 불렀고요. 그리고 안율하고 임도영은 듀엣 무대를 펼쳤는데 그대 그리고 나, 그리고 전유진은 짠짜라를 불렀습니다. 이렇게 불렀고요. 김다현은 내 이름 아시죠 라는 무대를 꾸몄는데, 자, 그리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인데요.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는 노지훈하고 윤준협이 출격을 했네요. 자, 이렇게 출격을 했는데 어제 같은 시간대 방송이 되기 때문에 한쪽 시청률이 오르면 한쪽이 떨어져요. 파이를 나눠 먹기 게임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한쪽이 올라가면 한쪽이 떨어지고 뭐 이런 결과가 나오거든요. 자, 어제는 불타는 장미단이 시청률이 올랐고요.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는 시청률이 떨어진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닐슨 코리아에 자, 들어가면요, 이렇습니다. 불타는 장미단이 4.9%를 찍었어요. 4.9%. 지난주 같은 경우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4.4%에서 0.5%포인트 올랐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요. 지난 8회 방송에서도 전유진이 출격을 했거든요. 그때도 4.9% 찍었어요. 이게 전유진 효과예요. 역시 전유진은 시청률 제조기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게 한 4.9%, 한 0.5%포인트 정도 효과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임영웅 같은 경우는요, 한 2%포인트 정도 효과가 있다 이렇게 지금 평가되고 있지 않습니까? 전유진 같은 경우는 0.5%포인트 정도의 효과가 있다라고 1%도 될 수도 있어요. 8회 같은 경우는요, 전주에 3.4에서 1.5%포인트가 올라갔거든요. 근데 그 전주가 너무 낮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1.5가 올랐다고 그래서 그만큼의 효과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 어제 같은 경우는 전주보다도 0.5%포인트가 올라간 거예요. 4.4에서 4.9로 올라갔다. 이게 전유진 효과다. 구원투수의 효과를 톡톡히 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는요. 여기 보이시죠? 4.1%를 찍었어요. 뚝 떨어졌어요. 전주에 4.9를 찍었었거든요. 한번 볼까요? 이렇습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올림 해가지고 4.9%를 찍었었는데 어제 방송에서는 4.1로 뚝 떨어진 거예요. 불타는 장미단에 올라감에 따라서 같은 시간대에 이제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는 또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자, 보도록 할게요. 이렇습니다. 그리고 자, 볼까요? 자, 어쨌든 이렇습니다. 어제 방송됐던 같은 시간대에 방송됐던 불타는 장미단 하고요. 그리고 불타는 트롯맨의 후속 예능이죠. 그리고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죠. 미스트롯 시즌2의 후속 예능인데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는 어제가 75회 방송이고요. 그리고 불타는 장미단은 어제가 13회 방송이에요. 이렇게 진행된 것이 이제 어제 방송이고요. 그리고요, 지금 TV조선에서 오디션을 하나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쇼킨을 진행하고 있는데 쇼킨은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쇼킨의 한번 시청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제 지난 9일의 방송 밤 10시 30분입니다. 10시 40분에서 10분 정도 앞당겼는데 별 효과를 보지 못해요. 그래도 10분 정도 앞당겨서 2.5%, 그 전주는 2.3%예요. 이 정도면 뭐 오디션이 이 정도면 거의 관심이 없다고 봐야죠. 이렇게 후속 예능 같은 경우도 4% 뭐 이렇게 찍고 있는데 TV조선이 왜 이렇게 이런 시간대 편성이 돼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TV조선 같은 경우는 미스트롯 시즌 3를 지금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쇼킨이 지금 방송이 되고 있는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리뷰 기사도 없고 예고 기사도 없고 뭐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방송됐던 화요일 밤에 밤 10시에 동시간대 방송된 불타는 장미단 하고요. 그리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TV조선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의 방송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는 불타는 장미단이 자, 역전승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